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.
네.
오천만의 베스트셀러인데요. 다이어트에도 좋고요. 그리고 이 산에 가면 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
음.
만날 수가 있습니다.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한 이거 맛보러 함께 가보시죠.
네. 또 먹는 거예요?
지리산 남원골에 특이한 묵이 있다는데 할머니 진짜예요?
몰라, 열두 살에 시집와서 열네 살부터 해먹었는가 모르겠어요. 음. 바닥에도 이고 다니면서 시장에서 팔았거든요.
춘향이보다도 더 어릴 적에 시집 오셔서 팔십 년 가까이 만들어온 도토리묵.
안 누르진가 보다.
젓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?
가 끓는다, 끓. 잠깐만요. 끓어요.
어우, 저 안 뜨거우신가 봐요.
묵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맛도 천차만별.
반질하지 않습니까?
삼 대째 이어온 묵집안 이제는 공장에서 대량으로 묵을 생산하는데요.
사오백 개 정도 나가고요.
야.
아니 근데 요 알록달록한 요건 또 뭐예요? 푸딩인가? 때깔 한번 곱네 그랴.
파인애플처럼 생겼어요, 언뜻.
이게 뭐냐면 쌀로 만든 묵이에요.
오.
이 묵의 원 재료는 쌀, 거기에 다른 재료들을 섞어주면 이렇게 무지개 묵이 완성됩니다.
오, 예뻐요.
보기에 좋은 묵이 맛도 좋다.
묵의 변화네요, 변신.
근데 또 뭘 만드셔요?
어머, 좋아.
오신다고 해서 이렇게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
묵케이크 처음 봅니다.
케이크.
아이고, 이번 생일 때는 쌀묵 케이크로 해야겠구만.